자, they 그들은 갈 거고요, 여러분들. 자, 왜 이래 이거. 자, 그들은 자, were 비동사니까 그쵸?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인데 여기서 바로 essential 하시면 안 되고요. 뒤에 healthy라는 형용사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봐봐. 그들은 건강해진 건데 그 건강해지는 게 뭐야? 본질적으로 건강해졌다. 그러니까 건강해졌다라는 동사 꾸며주니까 essentially 부사가 와야 되고요. 왜? 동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라고까지 오셔야 되겠죠. 그들은 본질적으로 다시 건강해졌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다음 the bacterial community. 자, 장내에 있는 집단이에요. 어디 있는? 그 자신의 어디에 있는? 위에 있는 그 세균 집단은요. 그들의 자신의 위에 장내에 있는 세균 집단은 자, 세균 집단이 주어가 되니까 여러분들 자, came to가 동사가 되겠죠. 자, came to 동사 체크하게 되고 여러분들 자, come to 체크해 놓자. come to 부정사 뭐뭐 하게 되다. 어떻게 됐다? Come to resemble. resemble 뭐죠? 닮다. 그치? 닮게 됐다. 누구야? 기증자의 박테리아 커뮤니티. 뭐가 되겠어? 기증자의 세균 군집과 비슷하게 된 거지. 그쵸? 그래서 왜 쥐도 그랬잖아요. 그죠? 살찐 쥐에다가 마른 쥐에 균 넣으면은 쥐 살 빠지고 그랬었잖아요. 자, given this knowledge 체크하겠습니다. 여기서 given이 여러분들 주어지다 이런 뜻이가 아니고 뭐뭐를 고려하여 이런 뜻입니다. 이 지식을 고려하여 영양학자들은요, 그쵸? 영양학자들은요, suggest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제안한다. 뭐를 제안했어요, 여러분들? 자, the following ways. 다음의 방법을 제안했죠. 자, 그럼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야? To keep 동그라미 치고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줘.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지. 자, 다음과 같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 To keep, 지키는 방법. 명사하면 되겠지. 자, 우리의 gut, 뭐를요? 우리의 장을 어떻게 건강하게. 이거 체크해놔, 얘들아. 뭐였지? Keep, 목적어, 형용사. 체크해놔. 지금 형용사 뭐야? Healthy, 이게 그지? Keep, 목적어, 형용사.
자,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이런 뜻이 되겠지. 우리의 장을 어떻게 유지해? 건강하게 유지한다. 자, one of the 무슨 명사? 복수명사. 그치? One of the 복수명사. 뭐뭐 중에 하나. 그럼 가장 어떤 방법이니 얘들아? easiest니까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가 되겠지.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야. 어떻게? To do 체크해놓고 앞에 있는 ways 꾸며주는 표시. 여기 to do는 형용사적 용법이 될 거고요. 자, 이것을 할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 다시 한번 이것을 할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는, 그럼 주어가 하나니까 그래서 뭐 하면 돼? is 하면 되겠지. 이 방법들 중에 하나는 바로 뭐다? Through 뭘 통해서? through pass라고 하죠. 그래서 통해서, 우리의 음식을 통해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우리의 음식을 통해서이다. 자, 좋은 미생물들은요. 자, can be found 수동이죠. 왜? 발견될 수 있다. 그렇죠? 발견이 될 수 있대요. 수동태가 되겠죠? 자, 어디에서? 많은 음식들. 어떤 음식이야? 봐봐. 주어 동사로 시작해. 문장이 안 끝나는데 주어 동사로 시작해. 그럼 얘 that 숨어 있겠죠. 뭐? 관계대명사 that이 숨어 있겠죠. 문장이 안 끝났는데 갑자기 주어 동사로 이어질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가 먹은 많은 음식들에서 발견될 수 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좋은 미생물은 발견됩니다. 어디에서? 우리가 먹은 많은 음식에서. 그리고 whatever, 그쵸 여러분들? whatever 체크해놓고 whatever 여러분들 뜻이 뭐가 되겠습니까? 무엇이든지, 그치? 그죠? Get to our mouth. 자, 여기서 get to가 여러분들 뭐가 되겠습니까? 밑줄 치고 적어 놓을게요. Get to 명사 체크해 놓고요. 뭐뭐에 도착하다.
그럼 입으로 도착하는 거에서 무엇이든지, 그쵸? 어디에든 발견될 수 있다는 거지. 입으로 가는 거 무엇이든. 장난하지 말고. 좋아, 왜 이렇게 사이가. 장난하지. 성민이 좋아 죽네. 자, 그 다음 by ing 갈게요. 뭐뭐 함으로써. food니까 음식을 먹음으로써. 그치? 음식을 먹는 건데요. 자, 그 다음 뒤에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contain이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contain은 동사죠? 자, 동사부터 나온다는 얘기는 불완전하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여기에 뭐가 쓰면 되겠어? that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쓰이면 되겠죠. 그럼 앞에 foods가 여러분들 복수니까 여기 똑같이 s 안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음식을 먹음으로써인데 어떤 음식이야? contain 뭐죠, 여러분들? 포함하다, 그치? 함유하다, 둘 다 되죠? 뭘 포함해? Beneficial bacteria. 뭐를요? 유익한 박테리아를 포함하는 음식을 먹음으로써. 다시 by ing 먹음으로써. 뭘 먹어? 음식 먹어. 어떤 음식? 포함해. 뭘 포함해? 유익한 박테리아를 포함하는 음식을 먹음으로써. 자, such as 뭐와 같은 음식이 있습니까? 요구르트, 그치? 그 다음에 김치, 그리고 뭐 낫또. 낫또가 그 일본식 약간 청국장 느낌. 예, 발효식품입니다. 자, or 아니면은 자, 어떻게 하는 거 여러분들 얘기하고 있습니까? Choosing a diet. 여기서 ing 왜 쓰였을까요? 뭐에 이어지는 걸까요? By eating 먹음으로써 그리고 선택함으로써 이렇게 여러분들 by ing, by ing가 이어지는 거죠. 그럼 다이어트 뭘 여러분 다이어트가 뭐 살 빼다는 뜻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다이어트는 뭐죠? 식단. 그치? 식단인데 여러분들 자, 어떠한 식단이 되겠는가? 자, packed with 하고 앞에 있는 다이어트 꾸며줘. 그럼 여기서 packed가 뭐야? PP, 그치? 예, 꽉 찬 수동이죠. 꽉 차여진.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체크해 놓으시고요. 뭐로 꽉 찼어? 좋고 신선한 영양소로 가득 찬 식단을 선택함으로써. 그치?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으란 얘기지. 자, such as 뭐와 같은 garlic, 마늘, 양파, 그리고 unprocessed. 이것도 여러분들 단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쵸? Process가 여러분들 뭐야? 가공이 된 겁니다. 앞에 un이 붙으니까 가공되지 않은 애로 쓰이고요. 가공되지 않은 여러분들 grain, grains 뭐가 되겠어요? 단어 외우셨죠? 그쵸? 곡물. 맞습니까? 자, 곡물인데 여러분들 어떠한 곡물이 되겠습니까? 그치. 풍부한. 그럼 뭐 쓰면 되겠어? Rich in fiber. 체크해 놓고.
여기서 rich in이 봐. 풍부한이라는 형용사야. 그래서 형용사가 앞에 있는 grains 명사 꾸며주기 때문에 여기에 rich라는 형용사를 쓴 거다. 명사 꾸며주는 역할을 수행하는 걸 꼭 기억해야 한다. 그 다음 우리는요 can cultivate 어떻게 할 수 있다, 여러분들? cultivate 재배할 수 있어. 뭐를? 좋은 마이크로 미생물을 재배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Of course 물론. 자, 체크해놓고 여기 it 체크해놓고 뒤에 to 묶어주세요. 가주어 진주어. 자, 해석은 뭐부터? 진주어부터. To protect 뭐 하는 거예요? 보호하는 거죠? 세균을 보호하는 겁니다. 어떤 세균입니까? 여기 동사부터 나오니까 요 뒤에는 불완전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럼 that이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그럼 germs가 복수니까 여기에 s가 안 붙은 둘이 수일치가 돼야 되겠지. 자, 보호하는 건데 뭘 보호해? 세균을 보호해. 어떤 세균? Exist, 존재하는. 그렇지. 앞에 있는 already와 함께 이미 존재해. 어디에? 우리의 몸에. 그치. 우리의 몸에 이미 존재하는 세균을 보호하는 것도 또한 important, 중요하다. 그죠? 중요한데 자, by ing 또 나오지? 뭐야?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피함으로써. 뭘 포해? Processed.
가공.
그치, 가공식품. 가공식품을 피함으로써 우리 몸에 존재하는, 가공식품 먹으면 우리 몸에 있는 세균 좀 안 좋나 봐. 죽나 봐. 그지, 진영아? 어, 좀만 힘내자. 자, 그 다음, 자, heavily. 자, processed가 무슨 뜻이야? 포장된 음식이지. 포장되는 이거 뭐야? PP지. PP면 결국은 분사야. 그럼 분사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뭐랑 똑같은 거라고 그랬어요? 형용사. 좋습니다. 그럼 이 형용사 꾸며주니까 봐봐. 자, heavily processed 뭐야? 엄청나게 가공된. 그럼 가공된 꾸며줘. 그럼 가공된이 결국은 PP. PP는 분사. 분사는 결국 형용사. 그럼 이 heavily가 뭐 꾸며주는 거? 형용사 꾸며준다는 얘기랑 똑같아. 그러니까 부사가 들어오면 되지.
예.
자, 엄청나게 가공된 음식을, 그죠? 뭐 such as 뭐와 같은 frozen food 맛있죠? 냉동식품. 자, packaged snack 포장된 간식. 그리고 canned food 뭐가 되겠어? 통조림 식품과 같은 이런 것들은요. 그죠? 자, 체크해 놓자. Not only but also 체크해 놓고 너무 유명한 숙어죠, 그죠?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그치. 자, 얘네들은 not only 어때? lack. 어때요? 부족하죠. 뭐가? Beneficial bacteria. 뭐가 돼? 유익한 세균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어때? Contains 포함하고 있지. Chemical 뭐야? 화학 제품 포함하고 있어. 좋아. 어떤 화학 제품이야? 여기 damage 동사부터 나오는 거 불러와서 얘는 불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 관계대명사 이끌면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어떤 화학 제품이야? 화학 제품 복수니까 여기 s 안 붙여야 되겠지. 손상시키는 화학 제품이야. 뭐를요? 좋은 미생물을. 어디 안에 있는? 우리의 장에 있는 좋은 미생물을 손상시키는 화학 제품을 포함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 잠깐만 집중. 여기 lack이랑 contain이 왜 왔을까? Lack이랑 contain이 누구를 여러분들 지금 주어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는 걸까? 바로 foods. 그죠? 음식이잖아. 어떤 음식? 냉동식품, 포장된 간식, 그리고 통조림 음료와 같은 음식들. 이 음식들이 부족한 거고, 그 다음에 이 음식들이 포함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봐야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두 개뿐이 안 남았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되겠죠. 자, another way. Another 플러스 단수명사. 또 다른 방법이 되겠지. 그치? 어떤 방법이야? To increase, 늘리는 방법. 이건 to부정사가 뭐 꾸며줘? way 꾸며주지. 그럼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지. 늘리는, 그죠? 뭘 늘려?
유익
유익한 미생물을 늘리는 방법. 단수지. 그럼 뭐 해야 돼? Is, 그치? 늘리는 방법은 바로 뭐 하는 거다? 보내는 것. To spend. 무슨 역할? 보어 역할. 명사적 용법이기 때문에 해석을 뭐뭐 하는 것으로 한다. 명사적 용법이라는 얘기는 명사처럼 쓰인다는 얘기죠. 그죠? 명사처럼 쓰인다는 얘기죠. 바로 spend 보내는 건데 뭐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다. 어디에서? 자연에서. 그래서 어렸을 때 막 그런 얘기 하잖아. 네 나이 때는 뭐 흙바닥에서 놀아야 돼. 뭐 흙을 퍼먹고 놀아야 돼. 그 흙을 진짜 퍼먹으란 얘기가 아니라 이런 미생물도 좀 키워라. 이런 얘기가 여러분들 숨어 있던 거네요.
자, place 하면 여러분들 뭐가 되겠습니까? 장소죠? With 뭘 가지고 있어요? Diverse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그쵸? 다양한 life forms 뭐가 되겠어요? 삶의 폼이니까 뭐야? 삶의 양식. 그치? Such as 뭐와 같은? 나무, 해변, 공원, 심지어 작은 농장과 가든에 있는 장소들. 그치? 장소인데 뭐가 있어? 다양한 삶의 양식 혹은 생명체가 있는 장소지. 그럼 주어가 뭐가 되겠어? 생명체야. 다양한 생명체가 있는 장소. 장소가 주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Are, 그치. 자, are. 어떻대요? Abundant입니다. Abundant 뭐가 되겠어? 뭐뭐가 풍부한, 그치? 뭐가 풍부하대? 다양한 박테리아가 풍부해. 자, 박테리아는 박테리아인데 얘들아 봐봐. 어떤 박테리아야? Germ free urban environment가 주어고 lack이 부족하다 동사야. 그럼 목적어가 없네. 그럼 얘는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그럼 박테리아는 박테리아인데 어떤 박테리아니? Germ free urban environment. 생명체가, 아니야, 생명체란다. 세균이, 그죠, 없는 도시의 환경에, 그치? 도시 환경에서 lack, 부족한 다양한 박테리아들이 있다는 얘기지. 도시에는 없는 이런 박테리아들이 있다는 얘기지. 자, in addition, 게다가, 그죠? 우리는 should use, 사용해야 한다. 뭐를요? Antibiotics니까 항생제를 사용해야 하는데 어떻게 사용해? 현명하게 사용해. 사용하는 게 현명하다라는 사용하다라는 동사 꾸며주니까 역시 여기도 부사고요. 뭐 해주고 있다? 위에 있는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고 있다. 현명하게 사용해야 한다. 우리는 must use, 사용해야 된대. 우리는 뭘 사용해? Them. 여기 them이 의미하는 게 뭐야? Antibiotics. 복수니까 them, them 묶어주세요. 그것들을 훨씬 덜. 얘도 비교급이지? Much로 꾸며주면 되지. Much가 뭐니까? 비교급 강조니까. 훨씬 덜 어떻게 사용해? 빈번하게, 그쵸? 훨씬 덜 빈번하게, 훨씬 덜 자주. 그럼 뭐 쓰면 될까요, 여기? Frequently 쓰면 되죠.
왜? 뭐 꾸며줘? 훨씬 덜 빈번하게 사용한다. 그치, 동사 꾸며주는 거지. 빈번하게 어쨌든 사용한다. 네. 그럼 얘도 결국은 동사 수식이 돼야 되겠지. 자, although는 접속사가 되죠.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고, 자, although 같은 경우는 양보의 접속사로서 비록 뭐뭐일지라도의 뜻을 가지고 있죠. 자, 비록 항생제가 play role, 역할하는 거죠. Crucial 무슨 뜻이야? 중요한, 그치. 중대한 역할을 할지라도 뭐 하는 데 있어서 중대한 역할을 해? In keeping. In이 전치사니까, 그치? 지키는데 뭘 지켜? 우리를. 어? Keep 또 나왔다, 얘들아. 뭐? Keep. 아까 나왔잖아. 목적어, 형용사. 뭐뭐를 뭐뭐하게 유지하다. 반복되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하기는 조금 쉬우실 것 같습니다. 우리를 건강하게 만든대요. By eliminating 체크해놓고 by ing. 뭐뭐 함으로써. Eliminating 뭐 함으로써? 응, 제거하는데 뭘 제거해?
위험한
자, antibiotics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in keeping 뭐 하는데, 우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데, 지키는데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그죠? 자, by eliminating 뭐 함으로써? 제거해야 되겠지, 여기서. 그죠? 구별이란 뜻보다 구별은 establish란 뜻이 나와야 되겠지? 자, 뭐를 여러분들 제거해? Dangerous germs. 위험한 세균을 제거함으로써. 근데 여기서 cannot tell, tell이 여기서 구분하다라는 뜻이야. 구분하지 못한대. 누가 구분하지 못해? Antibiotics. 복수니까 여기 they 똑같이 해야 되겠지. 똑같은 말이야. 얘네들이 구분할 수 없어. 좋은 박테리아랑 나쁜 ones 박테리아, 그쵸? 다 구분할 수가 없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좋은 박테리아랑 나쁜 박테리아. 선생님, 이거 왜 복수예요? 여긴 단수 같은데? 이 박테리아 복수 자체가 아예 여러분들 one 그냥 박테리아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그죠? 네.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therefore 따라서 그러므로 자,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우리가 사용할 때마다요. 뭘 사용해? Antibiotics, 항생제를 사용할 때마다 우리는 damage 어떻게 한대요? 손상시킨다. 손상시킨다를 꾸며줄 겁니다. 어떻게? 필연적으로 손상시킨다. 그럼 이게 필연적으로가 되고 역시나 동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우리는 필연적으로 손상시킨다. 뭐를? Beneficial bacteria를요. 그죠? 뭐를요? 유익한 박테리아도 손상시킨다. As well as 체크할까요? 뭐뭐뿐만 아니라. 뭐뿐만 아니라? 해로운 박테리아뿐만 아니라. 자, 그럼 박테리아는 박테리아인데 어떤 박테리아야? That 관계대명사 체크해 놓고요. 어떤 박테리아? 우리가 want 뒤에 뭐 나와? to부정사. Get rid of 뭐야? 제거하다. 합쳐. 박테리아는 박테리아인데 어떤 박테리아? 어떤 해로운 박테리아? 우리가 원해. 뭐 하기를? 제거하기를 원하는 해로운 박테리아도 또한 손상시킨다. 그러니까 나쁜 거 좋은 거 할 거 없이 다 손상시키는 게 항생제의 단점이지. 그죠? 자, 빨리 하고 갑시다. 여러분들도 피곤할 텐데. 그럼 여러분들 방학한 거죠, 지금?
네.
방학하니까 더 피곤하죠? 아닌가? 근데 자면은 그래도 늦게까지 자고 이러니까. 네. 그죠? 아, 진짜 그 얘기가 나왔어. 아니야, 끝나고 얘기하자. 아니야. 자, 빨리 나갈게요, 일단. 자, 만약에 우리가 can affect 뭐 영향을 줄 수 있어. Microbes 뭐해? 미생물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리고 누가? 그들이, 그들 뭐야? 미생물, 그치? 그들이 영향을 줘. 누구에? 우리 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면, 만약에 우리가 영향을 줘. 어디에? 미생물에 영향을 주고 그것들이 우리의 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면, 그죠? 여러분들 give and take를 할 수 있다면 it 체크해 놓고요. 자, it makes little sense to. 자, 체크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해석 어떻게 하면 되겠어? It little sense. Little sense니까 뭐예요? 체크해 놓자. 말이 되지 않는. 말이 되지가 않아요. 뭐에 대해서? 두 개를 어떻게 하는 게 말이 되지가 않아? Separate 뭔 뜻이야? 각각 분리 이런 뜻이지, 그치? 각자. 이 두 개를 분리해서 하는 건 말이 되지 않아. 분리해서 하는 건 말이 되지 않아.
우리가 미생물에 영향 줄 수 있고 걔네가 우리한테 영향을 줄 수 있으면 얘네 둘을 따로 분리하는 건 말이 안 돼. 왜? 상호작용을 하죠, 지금. 연결돼 있잖아요. 그지? 자, 아마도 자, it's time 시간입니다. 그죠? 자, 이거 적어 놓을까요, 여러분들? It's time to 부정사. It's time to 부정사. 뭐뭐 할 시간이다. 그럼 it's time to 부정사니까, 그치? 뭐 할 시간이다? 멈출 시간이다. Thinking of 생각하는 거야. 뭐를요? 미생물을 생각하는 거야. 미생물이랑 뭐야? Ourselves 우리 자신. 미생물이랑 우리 자신을 생각하는 걸, 그쵸? 멈출 시간이다. 뭐로써? 그치. 여기 different가 핵심 단어가 되겠지. 다른 종류, 다른 존재, 다른 존재로서 우리 자신과 미생물을 생각하는 걸 멈출 시간이다. 멈출 때다. 미생물이랑 우리 몸 하나다. 따로 생각하는 거 옳지 않다. 그죠? 자, 우리는요, need 뒤에 to부정사 필요해. start 시작할 필요가 있다. 뭘 시작해? 생각하는 거. 뭘 생각해? 미생물을. 어디에 있는? 우리의 내장 안에, 우리의 위 안에 있는, 장 안에 있는 미생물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자, as 체크해놓고 뭐뭐로서 생각해. 뭐로서 생각해? 우리 몸의 a part니까 뭐야? 일부로서 생각을 하래. 우리 몸의 일부로서. Like 체크해놓고 뭐뭐처럼. 뭐처럼 생각하래? Blood cell이니까 여러분들 뭐? 혈액세포나 아니면은 신경세포. 우리 세포라고 하면 우리 몸의 일부라고 생각하잖아. 안 되면 안 된다. 빠지면 안 된다. 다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어떻게 해라? Take. 왜 take 했을까요?
to가 생략.
아, 너무 좋아요. To take care of 뭐 어떻게 해라? 돌보래. 뭘 돌보래? 그것들 뭐가 될까요? 그치. 여기. 그죠? 이 microbes를.
네.
Just as we take care of 체크해 놓고요. 자, just as 여러분들 묶어 놓겠습니다. 단지 as 체크해 놓고 뭐뭐처럼. 뭐처럼? 우리가 돌봐야 돼. 우리가 뭐 하는 것처럼. 우리의 스킨 뭐야? 피부나 뭐를? 치아를 돌보는 것처럼. 고생하셨습니다.